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입니다. 멍멍이네, 멍멍이. 자, 오늘은 오토바이를 타고 <clears throat> 오토바이를 타고 너무 세차를 안 한 것 같아서 오늘은 한번 세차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니, 휠이 너무 더러워. 저번에 체인에 구리스를 좀 바르고 돌아다녔는데 다 튀었나봐요. 그게 엄청 더럽더라고. 그래서 잠깐 밤에 나왔습니다. 아니, 가까운데 셀프 세차장이 조그만 게, 그러니까 차 두 개 들어가 있을 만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거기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세차하는 걸 삼각대 갖고 왔다. 가방에 다 챙겨왔는데 그걸 안 챙겨왔네. 근데 거기가 밤에 하는지 모르겠네. 할 줄 알고 나오긴 했는데 가보고 안 열려있으면 뭐 다시 돌아오면 되죠 뭐. <clears throat> 아니, 제가 이 R7이 검은색이라서 좀 약간 조금만 안 해줘도 금방 더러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휠 좀 청소해주고 그리고 왁스칠도 한번 해줄 겁니다. 아니, 저번에 들어보니까 그리고 고속에서 그렇게 막 이질감은 안 느껴지던데 오늘은 좀 바람이 부는데 어쩔지 모르겠네. 와우, 없어진 거 아니겠지? 네, 세차장이 있었는데 있다. 셀프 세차. 사람이 있어. 사람이 있네요. 근데 여기는 불이 안 들어와. 뭐야?
되는 거겠지? 되는 거겠지? 후진으로. 야, 이거 뭐 깜깜해서 이거 보이겠어? 하나도 안 보일 것 같은데? 자, 야, 뭐야. 깜깜해서 안 보여. 되는 건가? 안 되는 거 같은데? 안 되나 봐. 고압세차 서울, 아우씨. 딴 데 가야겠네? 어디 있지? 가까운 데가? 아씨. 나왔는데. 조금 멀리 가야겠네요. 하하하하. 조금 멀리 가야겠어요. 여기 안 열었어. 아, 세차하러 왔는데. 그럼 저기 왜 한 거야? 아씨. 아, 나갈까 말까 되게 많이 고민하다 나왔는데. 좀 멀리까지 가야겠네? 간단 세차 발휘하러 왔는데. 동전 6,000원 챙겨왔는데 되겠지? 요 가방. 이 가방에 모든 걸 다 갖고 왔다. 아, 머리도 안 감고 왔는데. 모자도 안 갖고 오고. 조만간 장갑도 하나 바꿔야겠어. <clears throat> 모든 건 월급 들어오면. 오, 나도 배기음이 저렇게 컸으면 좋겠다. 너무 조금해서. 그래도 조금 이제 옆차에 알릴 정도만? 지금 영상에 잘 안 담기던데 배기음이. 야, 씨. 저렇게 우습게 들어온다고?
가방문 잠갔겠지? 가방문 잠갔어야 되는데. 11시다. 와, 오늘도 하늘이 되게 좋네. 맑네요. 자, 한번 부지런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다 보니 간단바리가 아니게 되었잖아. 아, 여기 아니다. 바람이 좀 센데? 뭐야? 바람이 왜 이렇게 센 거야? 이 차 옆으로 오진 않겠지. 오케이. 쉴드 체크. 아, 어디였지 길이? 북성. 와, 음주 단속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네 저기. 근데 오토바이는 대부분 음주 단속을 안 하더라고요. 헬멧이 쓰고 있어서 그런가? <clears throat> 대부분 그냥 가라고 하시던데? 아, 이 근처에 세차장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제가 알고 있는 그냥 약간 좀 먼 곳을 가려고 합니다. 저희 라이트 안 켜고 하는 사람 있다. 진짜 조심해야 돼. 와, 어떻게 라이트를 안 켜고 저렇게 다니시지? 저 진짜 위험한데. 내 앞에 있었으면 알려줄 텐데. 저 멀리 가시네?
대단하시다. 음주운전 하시나? 요새는 다 오토 아닌가요? 요새는 다 오토로 그냥 시동 걸면은 그냥 라이트 나오던데 오토를 꺼놓고 다니시나? K8 정도면 오토 켜지지 않나? 지나갈게요. 아따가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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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라이더 분이시네. 야, 안 가 왜? 네, 일로 왔는데. 제가 다이소에서 5,000원짜리 그 철분 제거제라고 해야 되나? 그걸 사왔는데 잘 될지 모르겠네요. 다이소 건 처음 써봐서. 기름 한 칸이야. 배렸다. 배렸다, 배렸어. 너 갈 때 밥 먹여줄게. 여기였던 것 같은데. 이쪽이었던 것 같아. 먼저 갈게요. 여기 있다. 사람이 없어. 대박. 여기도 사람이 많았는데. 여기서 해야겠다. 자, 여기, 아, 절로 들어오시는구나. 나만 인도로 들어왔네. 죄송합니다. 오, 저분 대박이네. <clears throat> 자, 여기 가방이 돼 있다. 헬멧도 여기다 놓으면 되겠다. 자, 꺼내볼게요. 벌레도 많아.
제가 미안해, 후회를 안 지킬게. 오늘은 이렇게 빼주고, 여기 있다. 이렇게 빼주고요. 핸드폰 빼주고요. 요것도 빼주고. 저 대충 집어왔는데, 되게 조용하다 여기. 종소리랑 요거 휠 먼저 해줄게요. 요거. 일단 헬멧 벗겠습니다. 잘 안 보일 것 같아가지고, 자, 여기를 이렇게. 근데 휘었다. 이씨, 이씨. 야, 이것도 5,000원짜리인데 휘었어. 근데 내가 이 안에 못 닦겠어. 버렸어. 내가 많이 갖고 왔는데, 아, 왠지 오늘 세차하기 싫더라고. 그리고 오토바이 할 때, 자, 지금 방금 한 게 요건데, waterless예요, waterless. 응. Waterless에서 하기 전에 한번 싹 그냥 기본적으로 먼저 한번 싹 닦고, 전체적으로 외관 같은 것도 싹 닦고, 응. 다시 닦고 올게요. 뭐야? 오, 뭐야? 아이씨. <laughs> 잘못 들었네. 씨.
6,000원. 아, 10,000원은 그냥 쓰고 가겠는데? 내렸네. 벌써 끝났어. 다이소. 아, 힘들어. 어우씨, 또 나올 뻔했네, 저거. 어이씨, 타월도 안 갖고 왔네. 큰일 났다. 어디 타월을 안 갖고 오냐? 세차하러 오는데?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뭐야. 아, 이구나. 쫙.
오늘 자, 집에 가볼게요. 타월 안 갖고 온 거 치고 뭐 괜찮네. <clears throat> 아, 주머니 잠가야지. 왜 안 갖고 왔지 타월? 아우씨, 아까지 딱 하면 좋은데. 없을 텐데. 아이씨, 배렸네. 있겠지 뭐.